아니 무슨 씨발 내가
꼬꼬까까.
유입된 뉴비들은 예전에 어땠는지 모르니까 실망할 수도 있지.
조합 패고 싶네.
꼬꼬까까.
옥자야 진정 좀 하자.
아 목 아파.
꼬꼬까까.
옥, 자, 야 화내지 말어.
야, 김기 좋다. 앞으로 그렇게 좀 해줄래? 네. 네네, 알았어요. 저도 방송 이렇게 분위기 되는 거 원치 않아요. 근데 제 어줍잖은 말빨로, 제 어줍잖은 그 언변으로 여러분들 좀 다르게 생각을 해야게끔 하려고 했던 제 잘못입니다. 약속 못 지킨 거 죄송하고요. 내일 당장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그렇게 하죠. 예. 유튜브 이제 버퍼링 풀렸습니까? 버퍼링 풀렸습니까? 네. 어줍잖은 정치질에서 죄송합니다. 내일 제가 무조건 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오늘 못해서 죄송합니다. 넘어갑시다 이제. 예. 여러분들 제가 설득하려고 했던 거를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제 말빨로. 예, 미안합니다. 안 할게요 앞으로 이렇게. 예. 내일 햄버거 먹방 당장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자, 화제 전환 합시다. 예. 이제 약속했으니까 좀 넘어가 주실 수 있죠? 오늘 하루 종일 이거 갖다 싸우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그죠? 예. 예, 미안합니다. 인정할게요. 네. 자, 갑시다. 그리고 저 뭐야, 오늘의 이슈 할 게 되게 많아요. 지금 오늘의 이슈 한지 한 3, 4일 됐나요? 많은 병크가 터졌어요. 예, 많은 병크가 막 존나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터질 때마다 느끼는 게, 아, 오늘의 이슈에서 조져야겠다. 예, 조져버려야겠다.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옥자 얘기 자꾸 제 이제 옥자가 개봉하면은 이제 <laughs> 저 별명 100% 듀공에서 이제 옥자로 바뀔 겁니다. 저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옥자. <laughs> 옥자가 왠지 나한테 닉네임 제 별명으로 알맞은 것 같습니다. 자꾸 옥자 옥자 하시는데 이거 저 예고편 좀 틀어드려도 될까요? 네. 코트 곧 새로운 별명.
<laughs>
꼬꼬까까.
옥스리님께서 5,000원 후원 영상 해주셨는데요. 브라군 풀영사는 뭐죠?
옥슬아 사랑해.
브라군.
윤민수님 하나의 별풍선 감사합니다. 쳐나가 듣기 싫으면 씨발놈들아. 옥슬아 방송 특성상 개새끼들.
<laughs> 존나 웃긴다. 브라군. 아, 브라군 웃긴다. 아, 브라군 웃겼다. 브라군 웃겼다. 웃겼어. 웃는 척이 아니고 진짜 웃겼습니다. 예, 브라군. 옥들아. 옥들아. 아, 너무 웃긴다. 자, 저 편집자분들 이거 편집해 주시. 아, 이건 안 돼. 아, 영화 예고편은 영화 예고편도 그건데. 자, 일단 옥자에 대해서 좀 알아봅시다. 예, 옥자에 대해서.
꼬꼬까까.
복슬이가 뭐야?
네가 따로 검색해서 알아봐라.
We needed a miracle. And then we got one.
<laughs> 아, <laughs> 웃긴다. 듀공을 닮았네. 옥자. 아.
꼬꼬까까.
이 비응신들아, 시청료 내는 것도 아니고 공짜로 방송.
꼬꼬까까.
옥자야, 돼지고기 만들어 먹을 거야.
예.
This beautiful and special little creature will be a revolution in the livestock industry.
너무 웃긴다.
Our super pigs
아, 너무 웃긴다 이거.
will not only be big and beautiful,
꼬꼬까까.
근데 옥자야, 너 이번에 찍은 영화에서도 오프닝 이렇게 길게 찍었어? 만약 그렇다면 영화 그냥 안 쳐보게. 봉준호 뚝배기 후려 쳐버릴라고.
they will also leave a minimal footprint on the environment, consume less feed, and produce less excretions. And most importantly, they need to taste fucking good.
옥자야! 옥자야!
코트님 전에 5월 달안에 하신다던 24시간 방송은 언제 하시나요?
To destroy us. You had to tell all those little white lies.
One. Ladies and gentlemen, put your hands together for the one, the only.
왜 너 혼자 영상 보니?
오, 재밌겠다. 아, 또 봉 감독의 옥자라는 영화. 인간들의 어떤 이기심이나 이런 거에 대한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그쵸? 예. 제이크 질렌할, 틸다 스윈튼. 틸다 스윈튼은 뭐 앞서 저기 설국열차에서 봉준호 감독의 영화에 나왔던 적이 있었죠. 그리고 제이크 질렌할. 아, 제이크 질렌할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봉준호 봉 감독이 그 외국에서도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있다, 라는 거를 반증한 거 아니겠습니까? 칸 국제영화제 공식 초청자 옥자. 개봉일이 언제인지 6월 29일 날 개봉한다고 합니다. 강원도 산골 소녀인 미자가 어느 날 이제
옥자, 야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옥, 자가 생, 겨서 혼자 끙, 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네. 10년간 함께 자란 둘도 없는 친구, 소중한 가족, 이 옥자라는 이름을 이제 미자가 붙였겠죠? 변희봉 선생님도 나오네요. 예. 옥자야, 침착해. 옥자, 이름 옥자 어떠냐? <laughs>
24시간 방송 언제 해?
글로벌 기업 미란도라는 게 나타나서 갑자기 옥자를 뉴욕으로 끌고 가서 할아버지의 만류에도 미자는 무작정 옥자를 구하기 위해서 위험천만한 여정에 나서고, 이제 틸다 스윈튼이 또 악역이에요. 예. 영화 메인 예고편에 나오는데 이 돼지에 대해 소개합니다. 정말 환경 오염도 없고 맛이 끝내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아, 재밌겠네요. 재밌겠어요.
자, 그리고 저 내일 또 캐리비안의 해적 개봉을 한다고 합니다. 재밌는 영화들이 요즘 자꾸 쏟아지고 있어요. 그쵸?